대한민국 아줌마 부자 만들기 프로젝트 텐서방입니다. 11회 텐프로 수익 텐프로아줌마 화이팅! 주식이 어렵다고 그냥 텐서방을 따라와. 3월 12일 오늘은 오킨스전자를 볼 건데, 오킨스전자는 삼성 SK를 주요 거래처로 하는 업체로서 반도체 검사 장비인 burn-in 소켓 전문 제조 업체인데, 이 burn-in 소켓 분야의 확고한 기술력을 인정받았고 요즘은 차세대 컴퓨팅 상호 연결 기술인 CXL, DDR 메모리 후공정 테마로도 같이 주목받고 있는 업체. 일단 재무적으로 매출이 전년보다 30% 이상 상승하며 이익률도 매우 안정적인 업체로 볼 수 있다. 차트를 보면 긴 장기 추세 하락을 멈추고 거래량 들어오면서 장대 양봉이 들어오면서 추세 상승 전환 조짐을 보이고, 주목할 것은 거래량 터질 때마다 갭 상승을 이렇게 메꾸면서 저점을 계속 끌어올리면서 상승 추세 유지하고 있고, 어제 오늘 추세 이탈하지 않고 이 상승 추이를 계속 유지하는 것은 견조한 흐름의 형태이다. 자, 매수가는 5,770원, 추매가는 4,700원. 1차 목표가는 6,450원에서 50% 매도하는데 이거 한 10% 정도 보는 거야. 241선 및 전고점 부근에서 50% 매도하고, 2차 목표가는 매물대가 저항대가 적은 7,500원까지 2차 목표가를 보면서 계속 홀딩해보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으로 예상돼. 이후 8,000원에서 9,000원 사이는 저항 매물대가 두터워 보이니 이때 다 매도하는 것이 바람직해 보여. 손절가는 4,200원으로 추세 이탈하게 되면 바로 털고 나오면 돼. 이게 언제 되냐? 1차 목표가는 약 2주 안이라 보면 되고, 이런 종목은 2차 목표가는 대략 스윙 포지션으로 잡으면 돼. 쉽지? 이런 것만 잡아줄게. 주식 공부 하지 마. 놀러 다녀. 대신 꼭 매수, 매도, 손절가 메모하고 지키기만 해. 11회 텐프로 수익, 대한민국 텐프로아줌마 화이팅! 주식이 어렵다고 그냥 텐서방 따라와. 대한민국 아줌마 부자 만들기 프로젝트 텐서방이었습니다.